Let her know, I gotta let her know that she.
홍의교회의 일자 돌림 개명운동은 강화도의 다른 지역 교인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어요. 타교에서도 그래서 일자로 끝나는 이름으로 개명한 인물이 무려 60명이나 된다라고 합니다. 또한 강화에서는 일자로 돌림자를 끝나는데 이것이 바다 건너 교동으로 가서는 신자 돌림으로 바뀌기도 한다고 해요. 또한 홍의교회 교인들은 성경을 읽고 실천하는 삶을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교인 중에 종순일이라는 분은 마태복음 18장을 읽고서 자신에게 빚진 모든 사람들을 집으로 불러서 성경 말씀을 읽어준 후에 그들이 보는 앞에서 빚문서를 꺼내서 불사르면서 여러분이 내게 빚진 것이 이제는 더 이상 없습니다 라고 선언했다고 하죠. 그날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당연히 교인이 됐겠죠. 또한 종순일은 마태복음 19장의 내용, 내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을 듣고 전재산을 처분해가지고 교회에 헌납하고 그 길로 부인과 함께 전도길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는 사람이 다니지 않은 석모도, 주문도, 영종도 등 외딴 섬들을 돌아다니면서 전도를 했다고 해요. 그 외에도 권신일 성도는 교동으로, 박능일은 강화읍으로 나가서 전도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홍의교회 교인들은 강화도 전 지역에 퍼져나간 것이 홍의교회 교인들이었던 거죠. 그렇기에 홍의교인은 교산교회에서 받은 복음을 몇십 배 확대 재생산해서 다른 지역에 전했을 뿐만 아니라 기독교를 우리의 것으로 해석해내는 토착화의 업적을 남긴 곳이기도 합니다.